저희 주일 아침 마음 모아 하나님께 우리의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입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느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택배 왔습니다. 어? 나한테 올 택배가 없는데? 뭐지? 누가 이런 걸 보냈을까? 어? 왜 보냈지? 아, 내 생일이 얼마 남지 않아 선물을 보내준 거구나. 내가 이걸 받을 자격이 있을까?
여러분, 선물의 자격이 필요한 것일까요? 선물을 받을 때 받는 사람은 어떤 자세로 받아야 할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선물이라고 할 때 이 선물은 그야말로 그냥 주는 것이고 주는 사람의 마음을 받는 거예요. 그죠? 자격이 있어서 받는 것이 아니라 주는 사람의 마음이 담겨 있는 것을 잘 받아서 누리면 되는 것이 선물이죠. 하나님께서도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한 가지 선물을 주셨어요. 그것은 물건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자신이죠. 하나님을 떠난 죄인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올 수 있도록 한 가지 길을 열어주셨는데 그 열어주는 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것을 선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죄로부터, 죽음으로부터 자유를 얻게 되죠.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선물, 우리가 잘해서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냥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자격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전달하신 것, 그것을 우리는 잘 받으면 된답니다. 그런데 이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에이, 이게 무슨 선물이야. 예수 그리스도 말도 안 돼. 틀렸어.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받은 선물을 그냥 구겨버리고 택배 반송하듯이 반송해버리는 그러한 일을 많이 하고 있죠. 하나님이 죄인들을 위해서 모두에게 동일한 은혜를 주셨지만 이 은혜가 은혜인 줄 모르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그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앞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받은 것이죠. 이 선물이 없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수 없고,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선물 감사하게 잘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시 이렇게 만날 수 없는 가운데 영상으로 우리가 이렇게 만나지만 하나님, 우리 가운데 선물로 오신 그 예수님과 함께 사는 그 인생이 어떠한지를 또 우리가 하나님 누릴 수 있도록, 만날 수 있도록 그 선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그 예수님이 함께 하심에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조기도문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주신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어떡해, 유유. 우리가 또 못 만나는 이 이유가 코로나 때문이라는 것이 참 슬프죠. 그래도 우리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을 거죠. 방학 잘 마무리하고 우리 멋진 동환이는 학교 어떻게 되고 있는지 궁금하니까 카톡 주세요. 모두 잘 지내고 더운데 건강 조심하고 마스크 꼭꼭 끼고 우리 그리고 잘 지내다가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해요. 안녕.